자, 그러면 일 라디안의 정의부터. 응?
예.
이 반지름이 있고 이 호의 길이가 있겠지.
예.
이게 세타가 있다. 근데 요게 R일 때 이 각이 일 라디안이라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일 라디안의 정의는 반지름과 호의 길이가 같은 이 각도를 의미하는 거고, 그 각은 파이분의 백팔십.
예.
응? 그래서 백팔십 도는 뭐야? 파이 라디안 같아 안 같아?
맞습니다.
이걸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시초선이 뭐라고? 여기에 오엑스가 시초선이라고.
예.
그러면 각도가 이렇게 돌아갈 때 여기에 삼십 도다 예를 들어서.
예.
얘는 동경이고 이 동경과 시초선이 이루는 반시계 방향의 각이 뭐야? 각도가 되는 거야.
예.
그래서 이 각도가 삼십 도라고 하면은 일반적인 각이 아니란 말이야. 실제 몇 도인지를 몰라. 왜냐면 한 바퀴 돌고 오면은 삼백구십 도지.
예.
두 바퀴 칠백오십 도지.
예.
그러니까 그걸 일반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n바퀴 돌았다. 그래서 삼백육십 엔 더하기 요 삼십 도를 더해주면 일반각이 된다고. 특수각이.
예.
근데 이제 이 각도도 시-, 고등수학에는 안 쓰니까 라디안으로 바꾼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래서 삼백육십을 이 파이로 쓸 수 있어 없어?
예. 있습니다.
그럼 이엔 파이의 뜻은 뭐야? 이 파이를 n바퀴, 그러니까 n바퀴 돌았단 말이야.
삼백육십. 그럼 삼백육십이 이 파이인 거예요.
그렇지. 여기 썼잖아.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라고. 그걸 몰라서 어려웠던 거네 그러면.
이게 너무 어려워요. 아,
그러면 일사분면의 각은 뭐야?
일사분면의 각은 구십, 영, 영 도부터 구십 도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여기가 뭐야? 이엔 파이지. 그래 그냥 영 도 구십 도 그렇게 안 쓴다고 근데 수학에서는 일반각으로 표시한다고.
그래요. 일반각.
음. 일반각을 쓰는 이유는 뭐야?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예. 삼백육십 도도 저렇게 표기해야 해요.
음. 삼백육십을 이제 이 파이로 무조건 통일한다. 이게 수원 교육과정이 이상하게 돼가지고, 응? 옛날에 수상의 그 삼각함수가 조금이라도 나왔는데 이제 하나도 안 나오고 갑자기 나오니까 애들이 이제 막 벙찌는 거지. 옛날에 수상에 한번 나왔을 때 삼각함수가 한번 나오거든.
예. 수학이 좀 나오지 않아요? 도, 도형의 방정식에서.
아니야, 생으로, 생으로 처음 나오는 거지.
아, 그래요? 아, 좆됐다.
앞에 삼각함수 나온 적이 없잖아 한 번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수원 갑자기 하니까 이제 애들이 막 이제 갑자기 어려워하는 거지. 수상 아무리 해도 수, 수원 할 때는 어려운 걸 만나는 거야.
그래서 요걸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호의 길이는 뭐야?
R.
뒤에 나오나 그게? 봐봐. 책에. 호도법. 이게, 그러니까 이게 먼저 나와야 되는 거야, 사실은.
얘, 얘도
호도법을 먼저 배운 다음에 일반각을 배워야 되는데 이게 책이 이상해. 그래갖고 이엠 파이로 지금 안 하니까 그런 거지. 예?
호도법 그럼 지금 해요.
어. 녹화 중인데 지금. 자, L은 몇이야? 어떻게 구해? 비례식으로 구해. 예?
예.
한 바퀴 돌면 어떻게 돼? 삼백육십 도지?
예.
그 이 파이지, 그지?
예.
어, 이 파이일 때 둘레가 얼마야? 이 파이 R이지.
예.
그럼 세타일 땐 둘레는 이거는 L이 되겠지.
예.
어, 내항은 외항이니까 이렇게 나오니까 L은 R 세타가 된단 말이야.
예.
그래서 여기 일 도는 파이분의 백팔, 백팔십분의 파이 나오지.
예.
일 라디안은 파이분의 백팔십. L은 R 세타 나와, 안 나와? 되게 간단한 거야. 그 다음에 또 이 파이 대 일 대 넓이가 S면, 아, 파이 R 제곱이지. 이 파이일 때. 그럼 여기 세타일 때는 어떻게 돼? 세타일 때는 S가 된다, 그지?
예.
내항은 외항이니까 이 파이 S는 파이 R 제곱
예.
세타. 그래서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또는 이분의 일 R L이 되겠지, 이렇게.
예.
왜? R 세타가 L이니까. 그럼 합시다. 이렇게 해서 이게 백이십 도이고 이게 사 센티미터다.
예.
그럼 L과 S를 구하는 거지. 어떻게 구해? L은 뭐라고? R 세타지, 그지?
예.
사 곱하기 세타가 몇 도야? 백이십 도는 몇이야? 백이십 도를 빨리 바꾸는 방법.
어,
삼십 도 곱하기 사지.
예.
삼십 도가 육십 도 곱하기 이로 하자. 삼분의 파이 곱하기 이니까 이렇게 나와, 안 나와?
음,
아니면 그냥 백팔십분의 파이를 무식하게 곱해도 돼.
예.
그럼 약분하면 나오잖아. 그래서 육십 도가 얼마야? 외워요, 이게 삼분의 파이.
예.
사십오 도는 몇이야? 사, 사 이렇게 외우라고.
예.
육, 삼, 십팔. 응? 삼십 도는 얼마? 이렇게 외워버리라는 얘기야.
예.
그래서 요 R 값에다가 세타 삼분의 이 파이를 곱하면 바로 뭐가 나와? 요 호의 길이가 나온다는 얘기야.
예.
넓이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예.
또는 이분의 일 알엘이 된다. 이걸로 할까 이걸로 할까? 이걸로 하지 뭐. r 제곱이니까 십육이고 세타가 삼분의 이 파이지.
예.
삼분의 십육 파이 나왔나?
나옵니다.